에흐으로 끝나는 3군 불규칙 동사 대성드흐입니다. 대성드흐 동사는 자동사로 내려가다 라는 뜻이 있고 타동사로 뭔멋을 내리다 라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통 내려가다로만 많이 사용하는데 분명히 여기 타동사로 목적어를 가지고 사용합니다. 우리가 나중에 시제 복학가고 할때 이야기해야 되는 중요한 사항이라서 먼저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성드르 동사는 우리 드흐 드흐 했던 것처럼 어떻게? ss 아무것도 없이 되는 동사 변화입니다. 자, 우리 앞서서 했던 동사 변화, 아똥드르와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ss 아무것도 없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ss 아무것도 없는 거죠. 자, 그리고 누부, 일복수, 엘복수도 일군 동사처럼 편안하게 동사 변화되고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겠죠? 자, 가보겠습니다. 내가 내리다. 주대성. 일단 우리는 자동사 내려가다로 그냥 연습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리다. 주대성. 네가 내리다. 띠대성. 그가 내리다. 일대성. 그녀가 내리다. 엘대성. 우리가 내리다. 누 대성동. 당신, 당신들이 내리다. 부 대성대. 그들, 그녀들이 내리다. 일 대성드, 엘 대성드. 암기할 수 있도록 세 번씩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대성, 주 대성, 주 대성. 니가 내린다. 띠 대성, 띠 대성, 띠 대성. 그가 내린다, 일대성일대성일대성 일대성, 일대성. 그녀가 내린다, 엘대성엘대성엘대성 엘대성, 엘대성. 우리가 내린다, 누대성동, 누대성동, 누대성동. 당신, 당신들이 내린다, 부대성 s 부대성대, 부대성 z 그들이 내린다, 일대성일대성일대성 그녀들이 내린다, 엘대성 옐대성, 옐대성. 주대성 à la g a 내가 여기에서 내린다. 이때는 자동사로 쓰인 겁니다. 어디 어디에서 내린다. 주대성 par l a s c 나는 승강기로 내려온다. 이때도 자동사죠. 주대성 앞에. 내가 걸어서 내려온다. 문제 없이 다 자동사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대성들 동사는 뒤에 이렇게 명사가 오면서 목적어를 갖게 되는 타동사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주대성 NS갈리에 내가 계단을 내려온다. 이러면서 계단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타동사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어때요? 주대성 앵메이블 내가 어떤 가구 하나를 내린다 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나중에 복학하고 할때이 대성들은 자동사로 쓰일 때와 타동사로 쓰일 때 조동사를 취하는 것이 다릅니다. 그냥 지금 한번 의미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대성 알라기아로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여기서 내린다부터 쭉 가볼게요. 주대성 알라기아. 네가 여기서 내린다. 뛰 대성 알라기아. 그가 여기서 내린다. 일 대성 알라기아. 그녀가 역에서 내린다. 엘데성 알라기야. 우리가 역에서 내린다. 누데성 동 알라기야. 당신 당신들이 역에서 내린다. 부데성 대 알라기야. 그들이 역에서 내린다. 일데성 알라기야. 그녀들이 역에서 내린다. 엘데성 알라기야. 동사 변화 세번 발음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데성. Tu descends, il descend, elle descend, nous descendons, vous descendez, ils descendent, elles descendent. Je descends, tu descends, il descend, elle descend, nous descendons, vous descendez, ils descendent, elles descendent. Tu descends, tu descends, il descend, elle descend, nous descendons, vous descendez, ils descendent, elles il descendent.